이 논문은 블랙시드의 주요 활성 성분인 티모퀴논과 후추 속 피페린을 함께 사용했을 때 유방암 종양에서 암이 훨씬 더 잘 줄어들고 전혀 사망하지 않는 효과를 보였다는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. 1. 연구 대상 및 목적. 티모퀴논과 피페린은 각각 블랙시드와 블랙페퍼의 활성 성분이에요. 목표는 둘을 함께 썼을 때 유방암 종양의 성장과 혈관 생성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확인하는 것이었어요. 2. 시험관 실험. EMT6/P라는 쥐 유래 유방암 세포에 티모퀴논과 피페린을 각각 그리고 함께 처리했어요. MTT 분석에서 두 성분의 병용 효과는 협동적으로 시너지를 보여 암세포가 더 잘 죽었어요. CI 값은 0.788로 나와 둘을 함께 써야 가장 효과적이라는 것을 의미해요. 3. 동물 실험. 유방암 세포주를 BALB/cG에 이식한 후 티모퀴논 단독 투여 종양 30% 감소, 피페린 단독 10% 감소, 병용 투여 종양 60% 완전 퇴행. 4. 세포사멸 TUNEL and caspase 3 활성도. 병용 치료군에서 종양 내부의 세포사멸 표시와 caspase 3 활성 증가가 관찰돼 암세포가 프로그램된 죽음으로 제거된 게 확인됐어요. 5. 혈관 신생 억제 효과. 병용 치료 시 혈관 생성 유도 인자 수준이 유의미하게 감소했어요. 종양이 스스로 새로운 혈관을 만들지 못해 더 빨리 성장을 멈췄다고 볼 수 있어요. 6. 면역 반응 개선. 병용군에서는 인터페론 감마 수치가 상승했어요. 이는 T세포 면역 쪽이 활성화된 것으로 암을 더 잘 공격할 수 있는 면역 환경이 만들어졌다는 의미예요. 7. 부작용 및 안전성. 치료 후에도 간 신장 지표가 정상 범위로 안정적이었어요. 병용요법이 독성 없이 안전해 보인다는 점에서 긍정적입니다. 쉬운 요약. 블랙시드의 티모퀴논과 후추의 피페린을 함께 사용하면 유방암 종양이 60% 이상 퇴행하고 암세포 죽음 촉진, 혈관 줄어든 면역력 강화 효과가 나타났어요. 그리고 간 신장 독성도 없어서 동물 실험 기준에서 매우 안전한 항암 조합입니다. 향후 과제. 현재 동물 수준 실험이므로 인간 대상 임상시험을 통해 적절한 용량, 장기 안전성, 실제 효과 검증 등이 필요해요. 그럼에도 이 연구는 블랙시드와 후추의 조합이 항암 효과를 높이고 부작용은 낮출 수 있는 자연 유래 치료법의 가능성을 잘 보여줍니다. 더 자세한 자료와 제품 구매는 댓글 고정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